자, x는 십 이하의 자연수이고요. 그럼 십 이하의 자연수는 일, 이, 삼부터 십까지가 되겠죠. b는요, 오 이하의 자연수인데 이엑스래. 그럼 일 대입하면 이, 이 대입하면 사, 삼, 육, 사, 팔, 오 이하니까 십 이렇게 되겠죠. 자, b가 x의 부분집합 이, 사, 육, 팔, 십이 x의 부분집합이고 x는 다시 a의 부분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되겠죠. 자, x는요, 이, 사, 육, 팔, 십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x는요, 이, 사, 육, 팔, 십을 무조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의 부분집합 중에서 하나니까 이, 사, 육, 팔, 십을 제외한 일, 삼, 오, 칠, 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이 뒤에 있겠지. 뭐 공집합이면 여기서 멈추겠고, 이게 똑같이 있는 거고, 만약에 원소에 뭐가 추가된다면 일이 추가된다면 일 이렇게 된 부분집합들이 되겠지. 그지? 그럼 x는 일단 일, 삼, 오, 칠, 구 갖다 만들 수 있는 이의 오 제곱 서른두 개인데, 자, 문제는 x가 b랑 똑같으면 안 된대. 요거는 지금 x이기도 한데 뭐이기도 해? b이기도 하지. 근데 b랑 같으면 안 된대. 그럼 요거 제외 빼주고, 그리고 a랑도 같으면 안 된대. 자, 이, 사, 육, 팔, 십에다가 그죠? 요 뒤에 일, 삼, 오, 칠, 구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부분집합도 있겠지. 이거는 x인 동시에 또 a죠. 근데 a가 되면 안 된대. 역시 이것도 제외시켜줘야지. 그쵸? 이해됐나? 다시 이, 사, 육, 팔, 십을 모두 포함해야 되는 부분집합 서른두 개 중에 a가 되면 안 되고 b가 되면 안 되니까 똑같은 놈을 제외한 두 개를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몇 개가 되겠어? 서른 개가 답입니다.